올해는 자기가 조금 가지고 갈라 하고 뭔가 해보려고 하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조금 넓게 보고 어, 너무 계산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조금 포용해 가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닭띠분들의 운세를 선생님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닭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도 똑같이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어떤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닭띠라고 하면은 되게 사람들이 쪼고 뭐 닭이라고 하면은 정신없고 그렇잖아요.
아, <laughs> 네네.
어쨌든 닭이라는 그거니까는. 네, 겉으로 보면은. 근데 닭띠들이 대부분 결단력이 되게 좋거든요.
결단력이요.
네. 뭐 자기가 뭐 그 브레이크 밟아야 되냐 팡 밟아버리고 탁 나가 가야 된다 하면 팍 가쁘고, 네.
어, 네.
사람들한테 퍼주는 듯 하면서도 자기 건 챙기고. 네.
아, 좀 얘기만 들어보니까 되게 영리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네, 진짜 영리해. 똑똑하고.
네.
왜냐하면은 자기 실속 없는 짓은 안 하거든. 자기 실속 없는 짓이라고 하면은 자기 그 뭔가 손해보는 짓은 안 한다는 거.
네네.
손해보는 짓은 안 하기 때문에 자기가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네.
아, 네. 음.
아, 자기가 다 그걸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법당에 찾아오는 분들이 대부분 닭띠들이 거의 없어요.
음. 아, 진짜요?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결단을 하고 자기들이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 그 사, 사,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왜냐하면 나아가면 되니까.
음. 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챙기면 되니까. 어, 그런 성격이 대부분 많거든요.
음. 네네네.
어, 절대로 손해보는 짓 안 해요.
그럼 이런 분들이 조금 그런 걸 자기가 결정을 내리고 나서 만약에 그게 잘못됐을 때 그러면 좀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은데.
네. 아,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내가 저지른 거니까.
네.
내가 이렇게 해버려서 저지른 거니까.
네.
그래서 내가 후회를 해도 나 때문인 걸 하고 그냥 넘어가.
아, 그래요?
예. 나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만드는 상황인 거니까 수습하기 바쁘지.
어. 음.
예. 왜냐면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결단을 하고 실속 없는 짓이라 생각을 했는데 아닌 거 돼버리면은, 아, 내가 했는데, 아, 어떻게든 수습해봐야지.
음.
응.
음. 아, 그래도 그런 걸 좀 딛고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구나.
네. 네. 절대로 그거는, 근데 손해는 대부분 안 봐요. 사람들이.
아.
계산, 계산적이에요. 네. 왜냐하면 사람을 하나 대해도 있죠. 되게 잘하고 잘해 보이지만은 뭔가 챙길 게 있는 사람들한테 탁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걸 챙길 게 있는 거.
아.
그 탁 해가지고 자기 건 챙기고, 어, 뭔가 이렇게 하나 주는 척은 하고, 어, 이런 사람들이에요.
네. 음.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결단이 한 번씩 문제가 되기도 하죠.
음.
네, 너무 자기 생각대로 움직여 버리니까는 자기 애가 많은 것도 있어요.
음. 자, 자기예요.
자기 애. 어, 나를 사랑하는 거라 하죠.
네네.
예, 내가 이렇게 내가 했으니까는 잘 돼야지.
음.
어, 나의 사랑. 어, 나를 사랑하는 거.
음. 어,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이렇게 계산적이고, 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조금은 어, 조금 기- 너무 기계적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근데 그것도 티 안 나요.
아, 그래요?
티 안 날 거예요. 예.
어.
왜냐하면은 티를 절대 안 낸다. 예. 근데 왜냐하면 주는 것도 있긴 있기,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원할 때.
아, 그 부분까지 다.
예. 그게 철두철미해요.
아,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티가 나면 안 되니까는 챙기는 척이라고 하면 참 그렇지만은 챙기면서 내가 원하는 건 다 가져가는 거예요.
네. 네. 아,
상대방한테. 예. 아마 필요할 때 이렇게 뭔가 해달라고 하면은 내가 뭔가 도움이 될 때는 줄 수 있어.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아,
그런데 만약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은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어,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 닭띠분들 갑진년에는 좀 어떤 운세일까요, 선생님?
갑진년. 일단은 사주에 뭐가 들었는지 따라서는 다르겠지만은 뭐 넘치는 것도 있고 많, 작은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사주들이 다 좋지는 않고.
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특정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자기 거를 챙기면서 자기 행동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음.
예. 자기가 원하는 거. 원하는 거는 다 챙겨간다는 거지.
아, 진짜요?
어, 내가 원하는 거. 어, 갑진년이랑 해운이 아까도 말했듯이 좋진 않잖아요.
네네.
갑진년이 좋진 않지만은 내가 원하는 건 다 챙겨가는 거예요. 어, 계산적이, 계산적이기 때문에 아까 말했듯이 계산적이니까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다 생각해요.
음, 네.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여기 알박기를 하고 있어야 되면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꿔나가야 될지 그것까지 생각을 해. 어.
아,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분, 부분이라고 하면은 차라리 자기 마음대로 <laughs> 자기 마음대로 고집 부리고 그런 걸 조금 안 해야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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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 생각대로 움직여버리고, 어, 그걸 조금 덜 해야지. 예.
아, 이게 사람이 조금 안 좋은 거가 있어도 내가 너무 그걸 좋게 보면은 그게 안 좋은 게 좋게 보일 때도 있잖아요.
그쵸.
그런 게 조금 갑진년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 그 주관관념 그건 조금 꺾어가야 될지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네.
예. 왜냐하면은 내가 이렇게 챙겨간다고 해서 챙겨가면 참 다, 다 챙겨가면 좋겠지만은 그게 어그러질 때도 있기 때문에.
음,
예.
음,
그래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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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조금 포용하고 넓게 조금 바라보면서 움직이기 낫지 않을까, 올해는.
음, 음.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거는 챙길 수 있어.
아, 진짜요?
예.
어, 그럼 약간 조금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뭐 어떤 어느 정도의 성과가 있었다면은 그것만큼 가져갈 수 있는.
네. 예.
그럼 이분들은 갑진년에는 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검토를 많이 해보는 게 좋겠네요.
예. 예. 그냥 팍 브레이크만 밟으면 돼.
아,
아, 그 브레이크 밟는 거.
네.
예. 닭띠들이 다 좋은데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자기네들이 다 이렇게 다 해놓을 거 다 해놓고, 예, 손해보는 거.
어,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움직이면 딱딱딱딱 맞아들면 좋겠지만은 참 사람이 인력대로 안 된다고 탁탁탁탁 안 맞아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음. 네네.
네, 올해는 자기가 조금 가지고 갈라 하고 뭔가 해보려고 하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조금 넓게 보고, 어, 너무 계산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조금 포용해 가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네, 왔다 갔다 대화도 좀 해보고, 음,
아. 네네네. 아, 좀 주변을 조금 많이 둘러보는 게 조금 중요하겠다.
음, 네. 너무 자기 생각대로만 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어.
음, 그 부분만 고치면은 올해는 조금 자신이 원하고 있던 그 성취라던가 결과물 같은 것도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가져갈 수 있다. 어.
음,
왜냐하면 뭔가 합되고 합되고 충되고라 하지. 근데 그 명리에서는 근데 되게 좋은 기운은 있어요.
네.
갖고 올 수 있는 기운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거 돈적이라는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전체적으로는 그렇다고 얘기는 해줄 수 있지.
아, 네. 네.
가져오고 싶은 거.
음,
어. 근데 내가 돈은 백 퍼센트는 얘기 못 해요. 어.
음,
돈적 물질적인 것보다는 조금 자기가 성취할 수 있는 거, 어.
아,
어, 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뭐 공부를 한다든가, 뭐 아니면은 내가 조금 승급 승진이 있는데 결단 잘해가지고 간다든가, 어, 그런 걸 조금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아, 네.
돈 쪽으로 보는 것보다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이렇게 닭띠분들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다뤄봤는데 이 영상 보시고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이제 상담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네.
네. 오늘 말씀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